오늘은 뷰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마침 이제 프로젝트 납품이 있어가지고요. 이제 뷰어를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버전들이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3 버전까지 나왔는데 이 2021 버전이 올해 초 버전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자꾸 좋은 게 나오니까 업그레이드를 할 수밖에 없는 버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BIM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하고 뷰어부터는 이제 엔진이라고 합니다. 그게 왜 엔진이란 말을 왜 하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이제 작업하는 환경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코드 화면들을 띄워놓고 가운데 이제 엔진을 띄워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들이, 이 스크립트들이 이 오브젝트들을 움직이는 이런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쓰시는 이제 일반 유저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캔버스 구조 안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모델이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시키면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데, 이제 이거 나중에 이제 실행 파일로 만들면 이제 여러분들이 쓰시는 프로그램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버튼을 키보드를 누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명령 그때 만들던 첫 번째에서 만들던 버튼에서 크게 나와진 건 없는데, 제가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이제 일반 캐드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찍고요. 여기 찍으면 여기 좌표가 바뀌죠. 그래서 좌표값하고 높이값, 경사율 계산 이런 것들을 이제 추가로 작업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가 바뀐 데는 또 다르게 찍히겠죠. 이런 게 있고, 이제 이거는 일반 캐드죠. 이렇게 돌려보고 거리를 재고 현황이 어떤지 보고요. 뭐 이런 거는 간단한 이제 캐드 작업이라고, 캐드 같은 작업이라고 할 수 있고, 이거는 굳이 엔진을 쓸 필요가 없는데, 저희가 엔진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model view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캐릭터는 다 제가 병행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캐릭터가 움직이게끔 이렇게 물리 엔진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프를 했을 때도 이렇게 떨어지게끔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고요. 달렸을 때는 이제 Shift 키를 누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이스틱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조이스틱을 통해서도 이렇게 되고요. 소리 좀 죽이겠습니다. 브레이크 밟고 돌리면서 이렇게 턴하기, 속도를 내고, 이런 뭐죠? 먼지가 있는 효과 같은 것들이요. Bunny hop 점프, 캐릭터 변경, 그 다음에 이 안으로 들어가서 볼 수도 있죠. View 바꾸고요. 상승, 턴, 그 다음에 이렇게 총들이 커브지게 이렇게 물리적인 효과가, 그냥 이제 프로그램 같은 거 직선으로 나갈 텐데, 이제 얘는 중력 효과를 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되면
Afternoon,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with just a little flight information coming up on the left.
조이스틱에 따라서 지금 핸들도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코딩을 짜고 있습니다.
You're going to be catching a glimpse of the Grand Canyon. On the right, you can be able to The Hoover Dam in just a few minutes. We're flying at an altitude of 37,000 feet and our airspeed
이렇게까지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제 요거 이제 작성하는 코드 같은 경우가 이제 저희가 C샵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위에는 C++ 같은 것도 쓰고 있지만요. 지금 방금 봤던 헬리콥터인데요. 이제 헬리콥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여기서 보면 코딩에서 헬리콥터에다가 애니메이터 효과를 줍니다. 프로펠러가 돌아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 물리 body and rigid body를 줘서요. 얘가 움직일 때 이제 velocity가 X, Y, Z축으로 계산하고 뭐 가속도라든지 뭐 중력 가속도 이런 것들 다 실시간처럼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까 헬기가 나를 때 자연스럽게 실제 헬기처럼 나르게 되는 물리 효과가 있거든요. 이런 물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엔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강체로 역할할 수 있게 collider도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펠러에 대한 코딩, 그 다음에 헬리콥터를 컨트롤하는 코딩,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아까 같이 헬기의 속도라든지 고도, 상대 고도 이런 거 계산하는 것들이고요. 속도. 그럼 이 헬리 컨트롤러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 컨트롤러 같은 프로그램이 여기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비행기가 나는 거에 대한 제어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게 조이스틱을 쓸 경우에는 조이스틱을 별도로 제어를 해줘야 됩니다. 뭐 이렇게 오락하는 것처럼 꽂으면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이제 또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저희가 input debugger를 통해서 제가 이제 HOTAS 버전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값들이 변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값이 변합니다. 이게 벡터 2라고 그러죠. X, Y, Z 값이만 나오니, X, Y 값만 나오니까요. 벡터 2고, 그 다음에 이게 hat 스위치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조이스틱 스위치죠. X, Y, Z, Z 값이고, 값은 float로 해갖고 벡터 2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키보드 값에 대한 제어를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제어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는 상승 하강을 제어를 합니다. 그것도 엔진 같은 걸 많이 쓰죠. 상승 하강, 큰 틀에서 보면 상승 하강을 쓰고 전진 후진을 쓰는데, 또 전진하면서 상승할 때, 전진하면서 하강할 때 이런 것도 맞춰야 되고, 회전할 때는 이제 그냥 회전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틸트가 먹어야 되잖아요. 옆으로요. 기울어지면서. 그래서 그 틸트를 또 계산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과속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속도 제한도 걸어주고요. 이제 이게 틸트를 걸어주는 거죠. 고크, 용어도 어려운데요. 사이드 스웨이를 좀 주는 겁니다. Enumerate로 카메라 위치 바꿔주고요. 그래서 이런 게 기본 틀이고, 이걸 이제 또 엔진에 연결시켜 가지고 제어를 하게 하는 그런 기술이 이제 아까 그런 엔진의 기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